네, 안녕하십니까. 타직목장 이헌주 목자입니다. 안수집사 임직을 준비하면서 지금까지 네 번의 교육 시간이 있었고 첫 교육 시간에 본인의 시, 신앙 여정에 대해 나누는 시간을 시작으로 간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임직을 준비하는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고 임직의 과정을 통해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의 유익이 무엇인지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 예일교회를 통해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유치부, 유초등부 시절에는 친구들과 교회 이곳저곳을 뛰어다니며 온갖 말썽은 다 일으키고 때로는 유리창도 깨는 장난 가득한 초등학교 시절을 보내면서 주일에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매주 할머니를 만나는 시간으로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중고등부 시절에는 고등학교 동아리와 선교단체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면서 학교에서 모여 야간 자율학습 시간 전에 큐티 나눔과 중창 연습 등을 하고 야간 자율학습 이후에는 친구들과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고 철야하시는 권사님들께서 주시는 간식도 먹고 독서실에 돌아가서 공부하고 들어가는 일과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일과를 부모님께서는 알고 계셨음에도 이런 저의 생활에 대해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신앙생활에 대하여 특별히 지지해 주셔서 저의 신앙의 밑거름이 된 것 같습니다. 청년 시절에는 대학에서 선교단체와 교회에서 청년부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고 유초등부 교사, 중고등부 교사, 청년부 회장 등을 하면서 여름과 겨울에는 여름 성경학교와 각급 수련회를 준비하고 일정이 마무리되면 방학이 끝나는 시간으로 보냈고 때로는 사차 집사님과 같은 생활을 짧게 지내면서 교회 사역에서 해야 할 것들을 벗어나지 않는 생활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학령 인구 저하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면서 직장에 어려움이 생겼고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이직을 준비하던 중 현재의 직장에 이직하게 되면서 예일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첫 이직을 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동료들과 관계를 맺고 처음 맡아보는 일들을 하면서 많이 힘들었고 그 환경 가운데 교회가 집 앞에 있으면서 퇴근하면서 자연스레 교회로 발걸음을 하여 기도하고 때로는 예배당의 희미한 불빛 가운데 홀로 있으면서 여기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묵상하면서 힘든 시간을 잘 지내온 것 같습니다. 제가 삼십 년을 섬겼던 모 교회는 주일에 식당에 가거나 다른 특별한 일을 하는 것에 제약이 있었던 전통교회였고 조직신학을 공부하시고 가르치기도 하신 담임 목사님의 설교는 어렵기는 하였지만 궁금한 것들은 언제나 명확히 설명해 주시던, 주시던 분이셨습니다. 보수적이었고 합동교단이었지만 고신교단에 가까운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예일교회를 섬기기 시작하면서 선교단체에서의 셀 모임과 유사하여 가정교회가 무엇인지 무척 궁금하였고 자료를 찾아보면서 가정교회에 대하여 공부하던 중 우리 교회는 가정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목사님께서는 어떤 목회를 하시려고 가정교회를 하시는지 궁금하였습니다. 가정교회 사역원 홈페이지에서 최영기 목사님의 글을 읽으면서 방향을 잡고 그동안 목사님께서 작성하신 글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서 가정교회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가 예수영접 시간을 통하여 세례받는 모습과 목장마다 브이아이피를 향한 열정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한 것이 있거나 반전이 있는 삶의 여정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간증을 작성하면서 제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 안에 늘 거하고 있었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온 것 같습니다. 안수 집사 임식을 통하여 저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 제 아내와 두 아들 우섭이와 준섭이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이 간증을 듣지는 못하지만 신앙으로 키워주시고 지금도 기도로 함께하여 주시는 부모님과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제 신앙의 동반자인 목장 식구들 홍영규 집사님, 유선현 집사님, 지대현 집사님, 이경훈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함께 임직을 준비하는 안준일 목자님과 조영근 집사님과 동역하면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